상속세 면세 금액이 대폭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지난 이재명 대통령님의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상속공제 상향 의견을 밝히셨기 때문인데요. 아직 확정된 법안은 아니지만 예상되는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개정안의 핵심은 일괄공제와 배우자공제 금액을 대폭 상향하는 것입니다. 인적공제와 배우자공제 각각 5억 원, 총 10억 원이 적용되던 것을 인적공제 8억 원, 배우자공제 10억 원, 총 18억 원으로 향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총 상속재산가액이 18억 원 이하인 경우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되므로 집 한 채만으로도 상속세 부담을 느꼈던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작년 국세 통계를 기준으로 볼 때 상속세 결정 인원의 70%가 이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아예 상속세를 내지 않거나 아예 아주 약간의 상속세를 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상속세 개정안이 우리 가정의 상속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 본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